애기가 뿡 하고 있어.
찍고 있어? 아, 왜? 이거 비밀이야. 이건 아가만 보는 거야. 자기도 안 돼.
알겠어. 나도 보면 안 돼?
응. 저희는 오늘 캠핑을 왔습니다. 여기가 탄도항에 있는 노을 캠핑장이라는 곳인데 이렇게 글램핑하는 곳이에요. 집에서 몇 개 갖고 오고 나머지는 장 봐서 이렇게 냉장고에 채워놨습니다. 뒤 좀 돌아봐 주세요.
탄도항의 갈매기.
배고파?
약간 배고픈데 일단 방에 좀 들어가 있자.
그래, 조금 어두워지면 그때 먹을까?
응.
어이구 들어누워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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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한강인데 약간. 오늘은 저희 만삭 사진을 찍으려고 이렇게 문래동의 흑백상사에 왔습니다. 단길. 사진 select하러 가볼게요. 근데 이거 찍는 거 진짜 어려운 것 같아, 그치? 미니 액자는 이걸로 했습니다. 연어의 진심인 자매들. 촬영 끝나고 코스트코를 놀러 왔습니다.
우와, 이건 뭐예요? 스테이크? 맛있겠다. 이런 게 근데 배는 엄청 싸겠다.
아니야. 이거야. 됐어.
근데 오늘 저녁만 산다 그랬는데.
아니, 온 김에라는 게 있잖아요. 온 김에.
<laughs>
실수가 하나도 없이 꽉 차 있어요.
이렇게 며칠 후에 미니 액자까지 보내주셨어요.
한국에 있으니까 이상해. 뭐 밟고 이런 올라갈 것도 이거.
응.
친동생이 가습기를 선물로 보내줬습니다. 에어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한번 물을 넣어서 해볼게요. 지금 3단으로 해놨는데 여기까지 올라가요.